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9월 4일이고요. 세나 22페이지 진짜 말씀, 가짜 말씀이라는 제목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아직 읽고 오지 않은 친구들은 책이나 아니면 유튜브 설명란을 참고해서 먼저 읽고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라는 이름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이라는 아주 큰 나라에 지배를 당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자칭 예언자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바벨론을 섬겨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민족이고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바벨론을 섬겨서는 안 된다. 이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 안 되지. 이를 보고 답답하셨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들의 말 듣지 마. 그 사람들 내가 보낸 사람들이 아니야. 걔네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나의 이름을 빌려서 거짓말을 하다니 걔네 말을 듣는 너희들까지도 다 멸망하게 될 거야. 바벨론을 섬겨야 너희가 살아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솔직히 우리도 생각을 해봤을 때 누가 이런 말을 듣고 싶겠어요. 지배를 당하고 있는 마당에 저항도 하지 말고 바벨론을 그냥 섬기라고 하는데 또 이런 말을 전하는 예레미야는 이 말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너무 좌절이 되는 말씀이잖아요. 이 상황을 믿기가 싫었겠죠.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전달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면 누구의 말을 믿었을 것 같아요? 바벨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고 기다리면 우리가 다시 나라를 되찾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 아니면 바벨론을 섬겨야만 우리가 살 수 있고 또 바벨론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예레미야의 말. 둘 다 자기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누가 하나님의 말을 하고 있는지 분별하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기 이전부터 계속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셨어요. 어떻게 말했냐면 너희 심판을 받을 거니까 행동을 돌이켜라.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너희는 아주 큰 심판을 받을 거야. 그 전에 빨리 너희 행동을 돌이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왜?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냥 듣기 싫어서.
듣기 싫은 말일 뿐인 거예요. 내가 잘못됐다고 하고 나더러 회개하라고 하고 내가 지금 하는 모든 행동들이 다 틀렸다고 얘기를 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냥 듣기 싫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니까 나한테 나쁜 말을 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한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달다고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쓰다고 세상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말이 진짜 말씀이고 나쁜 말은 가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면서 왜 나한테 이런 나쁜 일을 주지? 또는 오늘 말씀에서처럼 나쁜 말은 하나님의 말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하나님을 크게 오해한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일, 우리가 보기에 나빠 보이는 일은 그저 우리의 관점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너무나도 커서 우리와는 다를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에는 나쁜 일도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멀리 보면 좋은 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쁜 일이 생겼다고 꼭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각자 나쁜 일, 힘든 일, 또 우울한 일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좌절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강하게 단련시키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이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한 말씀을 끊임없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를 향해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했고 그 말씀이 우리의 입에 쓸 수도 맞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말씀이 달든 쓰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잔말 없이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